야, 아하하. 만타리 안녕. 넌 뭐냐? 난 널 이길 수 있다. 아하하하하. 아! 응, 나 살아있어. 그럼 뒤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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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에이! 어! 하하. 내가 이긴 건 아니겠지? 너무 쉬운 거 아닌가? 자, 한번 승리의 영광을 얻으러 가보실까? 너너나. 어? 안녕. 스스로 죽음의 길로 왔네. 으아! 깍. 응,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다. 하하하. 아직 안 끝났다. 자석. 하하하. 난 로봇이고 넌 검이다. 뭐야, 로봇이었어? 그래, 이 자식아. 히야. 아, 난 또 곤충인 줄 알았잖아. 죽어라. 으! 타나토스 승리.